성남 톨게이트. 음.
근데 그런 거를
음.
안 가르쳐 주잖아. 왜 다가 그러면.
예. 그렇죠.
당신들이 얻을 것은 구원밖에 없어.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건 당신들 열심히 하는, 사는 것뿐이야. 이러면 다 간다니까?
<laughs> 예.
응? 그 얘기 뭐냐면 너희들은 네 생각대로 왔다는 거야.
예.
너희들 생각으로 믿으러 온 거지 하나님 부르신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 이거지.
예.
그러니까 공동체라는 것을 큰 집단으로 생각하잖아.
예.
아니야. 공동체는 가족을, 가족을 얘기하는 거야.
음.
어?
예, 예.
가족단체를 얘기하는 건데 그게 구, 그게 음료수가 말하면 공동이야. 그게 그룹이잖아.
<laughs> 예, 예.
응? 공동체라는 건 작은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.
예.
그러니까 아이들 잘못됐지. 그래서 크리스천들이 세상에서 욕을 먹는 이유도 나가서 빛과 소금이 아니, 아닌 거니까.
예.
빛과 소금이어야 되잖아.
그렇죠.
빛과 소금이 될 수가 없어.
예.
어, 원래는 선택받은 자들은 빛과 소금이었단 말이야.
예.
창세 전부터 예수 안에서.
예.
그래서 이제 잠자는 자에서 깨어서 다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건데, 그렇지 않은 자들은 빛과 소금이 절대 될 수가 없거든.
음. 예.
그러니까 나가서 하는 거 보면은 똑같아. 세상, 세상 사람하고 다를 게 없어. 그러니까 이 빛이 난다는 것은 성령의 빛이 있잖아. 성령의 빛이라고 그러잖아.
네.
그 빛이 함께한 자들이 빛이 나는 거야.
예.
음. 그 빛이 없어.
아하. 음.
요새 세상 말로 뭐 얘기들 할 때 뭐 상대 배우자를 봤을 때 뭐 네 수박이 보였다고 막 이런 소리들 많이 하잖아. 어?
<laughs> 예.
그게, 그게 그 빛이, 그게 이제 쉽게 하면은 가짜, 응?
음.
가짜 빛.
<laughs>
순간적으로 보이는 빛.
음.
이게 교회에서도 빛이 있어.
예.
어. 근데 그게 오래 못 가지, 그 빛이.
음. 아, 예. 아하. 예. 예, 예.
순간에 사단이 없어져요.
아하.
이런 거를 영적인 그
예. 예. 음. 아하. 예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예. 예, 예. 아. <laughs> 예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송파 아이씨에서 송파, 성남, 위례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약 오백 미터 앞 송파 아이씨에서 송파, 성남, 위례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예. 끊겨서요, 선생님? 예, 말씀, 말씀, 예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예, 이빨 뭐, 말씀하고 송파.